오늘 저기 통조림 얘네들 비벼줄 거, 밥 비벼줄 꽁치 통조림 사러 갔다가 냉동 피자 하나 샀어요. 괜찮네요. 복순이랑 칠복이나 한 점씩 하고 주니어도 맛보여줘야죠. 새끼들은 안 줄 거고요. 새끼들은 많이 먹었어요. 지금 배불러요. 이거 먹고 배부른 건 아니고요. 아저씨가 간식을 뭐 좀 챙겨줬어요. 꽁치 한 토막이랑 밥이랑 비벼줬어요. 워낙 간식을 잘 먹어서. 오늘 이것도 먹었잖아요. 사람 먹는 육포. <laughs> 이거 맛있냐? 불고기 피자야. 5,000원짜리라도 괜찮다. 나쁘지 않아. 아픈 고양이였던, 지금은 안 아픕니다. 근데 가까이서 찍을 수 없는 게 오는 시간이 제각기 틀려요. 어쩌다 운이 좋으면 한번 마주치는데 항상 오던 9시, 10시 사이에는 안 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에서 찍을 수밖에 없어요. 굉장히 많이 건강해졌습니다. 그리고 통조림 달라고 울지도 않아요. 그래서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통조림 4박스가 거의 그대로 다 있습니다. 아가! 그러니까 더 이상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또 구내염이 걸렸거나 어린 새끼들이 오면 그때 통조림을 주기 시작하겠습니다. 임신한 놈은 오고 있는데 아직 그놈이 새끼를 낳지는 않았네요. 그래서 그놈이 새끼를 낳고 한 달 후가 되면은, 요즘 안 오는 거 보니까 새끼를 낳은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새끼를 낳고 한 달 반 정도 되면 새끼를 데리고 꼭 아저씨 집으로 옵니다. 그때 새끼들한테 통조림을 주겠습니다. 아우들 지랄이야! 고양이들끼리 싸운다. 고양이들끼리 싸우는 것만 물어 죽일 만큼 싸워서 말려야 되거든. 하지 말로 가! 이 새끼들이. 아, 복순이 저놈이 자꾸 저 철망문을 열어놔가지고 철커덩 소리가 나서 나왔는데 애들까지 다 따라 나왔네요. 똥 싸놨네?
주니어, 아빠 간식 주러 나왔어. 아, 근데 숨차. <coughs> 너 이 새끼! 너 이 새끼 왜 자꾸 문 열어? 새끼 밖으로 나가면 어쩌려고? 저놈은 거의 방에 앉아 있어가지고 별로 신경을 안 쓰는 편입니다. 눈에 보이는 데 있을 때만 신경 씁니다. 아, 저기 선풍기 있는 게 복순이가 쓰던 선풍기인데, 리트리버 복순이요. 아저씨가 내일은 아저씨가 쓸 선풍기를 꺼내야 되겠습니다. 조금만 움직이면 땀이 나서. 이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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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아, 똘망아, 사견이 어디 갔어? 사견이는 이렇게 여럿이서 어울리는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아마 방 안에서 누워있을 겁니다. 여기 똘망이랑 사랑이, 여기 이쁜이. 애를 칠복이도 제일 이뻐하고 주니어도 제일 이뻐합니다. 복순이는 다 이뻐하고요. 뭐해? 사견아. 방구석에 있다 이제 나왔네. 조금 둔해요. 살이 쪄서 그런지. 간식 줄게. 아저씨가 간식 주는 건 못 찍는 거 알죠? 잘 먹고 있고, 혹시 떨어뜨리는 거 있나 싶어가지고 새끼들이 좀 몰리네요. 아저씨 이제 저기 똥만 치우고 들어가서 자야 되겠습니다. 사료가 이렇게 많으니까 이렇게 마음이 든든할 수가 없네요. <laughs> 희한하네. 안 돼! 똘마! 하지마! 니들한테 제일 처음 가르쳐주는 말이 안 돼, 하지마라는 게 참 미안하지만 그럴 수밖에 없단다. 니들이 사고를 좀 대형사고로 치거든.
또 애기 장난감 물고 있네. 아빠 들어갈게. 똥은 치웠고요. 이제 불을 끄고 가야 됩니다. 이건 아저씨가 설치한 전등인데 한 번은 끄고 들어가는 걸 잊어먹었는데 일주일 동안 켜놓은 적이 있어요. 밤낮으로. 지금 저 안에 장난감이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새끼들 밟을까봐 얼마나 사뿐사뿐 걸어다니는지 몰라요. 물티슈를 갖고 나와서 아저씨 여기다 담아놓는데 아저씨가 잘못한 거죠. 아주머니가 뭘 태울 때 물티슈까지 전부 다 들이붓고 안에 있는 건 안 보고 다 쓰레기라고 생각하고 다 들이붓고 태워가지고 벌써 몇 개의 물티슈가 사라졌는지 모릅니다. 얘기를 안 하고요. <laughs> 주니어, 아빠 간다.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쬐끄만 조각을 네 조각씩, 네 조각을 잘라서 네 놈을 다 나눠줬는데, 그리고 좀 크게 복순이 하나, 칠복이 하나를 줬습니다. 또 칠복이가 자기가 제일 예뻐하고 애정하는 저 이쁜이한테 떡을 줬네요. 간이 하나도 안 되는 떡입니다. 그리고 다른 놈들이 오려고 하니까 그으렁대고 물고 겁주고, 결국은 칠복이가 이쁜이 준 떡은 복순이가 몰래 먹어서 없앴습니다. 너무나 큰 거 먹으면 안 된다는 거거든요. 사견이, 사랑이, 이쁜이, 똘망이. 사견이는 원래 이름이 불사견이에요. 큰 개한테 물려가지고 아저씨가 내장이 바깥에까지 다 튀어나와서 죽었다고 다 버리라고 했는데 안동에서 아저씨가 이불 바늘로 꼬매서 살려냈거든요, 그놈을. 그리고 10년 동안 같이 살았습니다. 그렇게 물렸을 때가 3개월 정도 됐을 때였고요.
그래서 너는 불사견이다 해가지고 사견이라고 이름을 지은 겁니다. 오래 살라고. 근데 저 덩치 큰 놈이 그 사견이라는 이름을 물려받았네요. <laughs> 공주님들은 이렇게 많이 키워본 적이 없어서 아저씨는 복순이밖에 모릅니다. 네 분의 해간 이쁜이, 똘망이, 사랑이 이렇게 이름이 지어졌네요. 여러분들 덕분에. 아저씨도 분양이 안 되면 준비를 해야 돼서 친숙해지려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강수연이라는 배우가 오늘 사망했습니다. 아저씨보다는 아마 한 서너 살 어리고 젊은 친구인데, 요즘 아저씨가 안면도에 있을 때는 아저씨 후배 집에서 3년 동안 있었는데 그 후배도 죽었다는 소식을 어저께 들었고, 오늘은 강수연 배우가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작년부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자꾸 죽어나가네요. 작년 4월 11일 복순이도 갔고, 재작년에는 아저씨를 이 집에 오게끔 해준 부산 친구가 암으로 죽었습니다. 해마다 한두 명 정도가 아저씨 곁을 떠나네요. 아는 지인들이. 그러면서도 새 생명은 계속 태어나고 있죠. 축복을 받으며. 강수연 씨 죽음을 애도합니다.